어쨌든 유튜브 이렇게 보면은 그 여러 가지 그 사건들이 좀 있어요. 그게 이제 네.
많았죠. 너무 많았죠.
최명도, 명도 형이랑 뭐 경기하다가
어, 명도 형 왜? 어, 어, 나 한 대 맞은 거?
어, 한 대 맞고 기절할 뻔한 거.
그거 왜 그러냐면 기절하진 않았지. 그냥 일부러 아프, 아픈 척하고 누워 있었지.
아니 근데 내, 아니, 그 영상을 봤어요.
어.
봤는데 제대로 맞진 않아. 사실 좀, 좀 이렇게 좀 비켜서 맞았는데 어, 아니 기절한 척 좀 어설프게 어설프게 어, 어디 툭 넘어가더라고.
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맞았지. 어. 그 약간, 약간 헐리우드 액션을 해야 했어, 그때는. 음.
그래서 내가 그때 그거 보고
이제 내가 이제 리바운드를 잡았는데 명도 형이 나를 파울로 끊으려고 막 팔을 친 거야.
음,
근데 심판이 바로 앞에 있었어. 근데 그 팔을 치는데도 파울을 안 부는 거야, 심판이. 그래서 나도 화가 나잖아. 그래서 팔을 이렇게 휘둘렀는데 이렇게 여기에 맞은 거야, 명도 형이 먼저.
음. 이렇게 맞은 거야. 어, 어.
그때야 돼서야 뒤늦게 파울을 분 거야. 그러니까 명도 형은 한 대 맞았지, 먼저.
음.
내가 한참 어린데 열받으니까 뒤에서 나를 주먹으로 때린 거지.
어.
그래서 그거 맞고 그 순간 어?
넘어져야 되겠다.
되게 아픈 척을 해야겠다.
어.
거의 반 죽은 척을 해야겠다 해가지고 옆으로 푹 쓰러졌지.
어. 어.
음.
근데 왜 그러냐면 이제, 이제 여기서 이제 보충 설명하면 승현이 아까 공을 잡았을 때 이걸 뺏으려고 막 친다 그러잖아.
음.
그걸 왜 내가 이걸 해야 되냐면 가만히 갖고 있으면 이게 툭 쳐서 뺏겨.
뺏겨, 뺏겨.
그러니까 이거를 공을 잡으면 파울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걸 이렇게 흔들어야 이, 이걸 공을 치려다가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팔을 맞는다고.
응, 응. 음. 그렇지.
그래야 이제 파도, 파울이 유, 유도가 되고 뭐 투샷을 쏘도 하는데 얘가 그걸 하는 과정에 계속 치니까 심판이 안 부르니까 조금 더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맞은 거지 살짝.
음. 음. 맞은 거지. 그래서 제가 원인 제공을 했다.
일부러 한 건 아니고.
그래서 동시 두 명 다 퇴장을 당했지. 근데 사실 원인 제공은 심판이 한 겁니다.
예.
어?
또 명동이랑 또 인사도 하고 악수하고 다 괜찮다고 미안하다고 막.
그리고 어, 명도 형 인사하고, 어, 명도 형이 또 그, 그날 저녁에 전화 와서 승현아 미안하다 하고, 아, 저도 형 너무 죄송해요. 그때 저 심판이 빨리 파울 안 불어가지고, 어, 저도 모르게 그냥 그게 엘보가 나갔다고 하고.
그리고 이제 이제 스포츠 선수들은 그런 경우가 있어도 웬만하면 이렇게 왜 또 또
훈훈하게.
응. 자, 다음 질문 바로 해.
그럼 기, 그 김동욱 선수 거는 어떻게 되나요?
아, 동욱이는 다시 농구 선수로 이제 복귀할 때 제가 가고 싶은 팀으로, 어, 갈 수 있게 해달라 라는 조건에 합의를 본 거예요. 오리온스 구단하고. 그래서 저는 이제 막 몸도 좀 많이 안 좋고 하니까 그 재활 시스템이 잘 돼 있는 데 가서 뭐 계속 재활을 하면서 농구를 하고 싶어서 삼성으로 보내달라고 한 거야.
그때 제가 얘 훈련시키고 있었어요.
그때 제가 우리 그 일산, 일산에서 예, 몸 만들려고 훈련, 훈련하고 있었어요.
한 달인가 두 달 동안 내가 계속 훈련을 시키고 있었어. 그때 나는 얘가 오리온스로 복귀하는 줄 알고 <laughs> 훈련을 시키고 있었는데 형 나 삼성 가야 돼.
<laughs> 아니 그래서 가라. 그래서 이제 삼성에서 저 동욱이를 저랑 맞바꾸는 트레이드 식으로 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동욱이도 어떻게 보면 삼성에 계속 있었으면 삼성의 프랜차이즈 스타가 되는 거였는데 저랑 이제 바뀌니까 좀 마음이 안 좋았겠죠. 왜냐면 그때 당시 오리온이 막 그렇게 잘하고 있는 팀도 아니고 막 꼴찌만 맨날 하고 있고 막 그래가지고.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동욱이는 오리온에 가서 오리온에 가서 엄청 잘 됐어.
꼴찌는 아니야. 칠, 팔 등이지.
연봉도 되게 고액 연봉을 받고 어, 챔피언 결정전 가서 우승도 하고.
내가 잘 가르쳤지. 내가 잘 가르쳤지.
근데 그 친구가 이제 저랑 팀이 바뀌어서 시합을 맞붙었는데 우리 팀이 한 이삼십 점 확 벌, 벌렸어요. 그래가지고 동욱이가 제가 이렇게 스크린을 걸려고 서 있는데 근데 동욱이가 갑자기 오더니 이 어깨로 저를 빡 밀친 거예요. 저 완전 나가 떨어졌죠. 동욱이 몸무게 백 킬로그램 나가지 거의. 저는 그때 뭐 칠십이 킬로그램 요 정도밖에 안 됐는데. 그래서 제가 너무 날라갔어.
날라갔구나.
그래서 근데 또 그걸 또 심판이 파울을 안 부는 거야. 어, 오늘 심판 얘기 많이 하네. 심판분들 너무 죄송한데. 그래서 제가 동욱이한테 가서 야 인마 너 뭐 하는 거야?
내가 뭐 잘못 안 했다.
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물어봤다고 동욱이한테.
왜? 아니 왜 취조하는 식으로 얘기해?
어? 어? 내가 동욱이한테 이렇게 물어봤다고. 그랬더니 거기서 동욱이가 막 쌍욕을 나한테 하는 거지. 그래서 그때 내가 이제 병철이 형, 형한테 가가지고 오리온 코치일 때, 그래, 아니 형 지금 얘가 나한테 이렇게 쌍욕하는데 형 이거 애를 어떻게 지금 어?
또 나야?
교육을 시켰길래 이러냐고 내가 대놓고 그랬어 형한테. 그랬더니 아무 말을 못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추희승 감독님한테 가서 이거 지금 뭐, 이게 말이 되는 경우냐 그랬더니 추희승 감독님 내 어깨를 잡고 뭐 에이 그냥 그렇다 뭐 이러는 거야. 그렇게 그냥 넘어간 거야. 그래서 그날 저녁에 이제 동욱이가 전화가 왔지. 형님 뭐 죄송해요 하더라고. 그래서 은퇴하고 나서 내가 해설위원 생활을 육 년을 했는데 해설할 때마다 나는 동욱이 칭찬을 했어. 음.
아니 그게 스포츠인이지 또.
어, 그렇지.
응, 또.
어. 그러니까 나는 동욱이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은 사실 없어.
그럴 수 있지.
그때뿐이었고 어차피 지나가면 다 잊혀질 일들.
아이 그리고 이 자체가 이제 틀리니까.
어. 그리고 명, 명도 형한테도 악감정 전혀 없어. 나는 이게 내 삶의 좌우명인데 사람이 살면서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.
음.
그래서 하루하루 재밌게 살자야. 그게 내 좌우명이지.
근데 하루하루 재밌어?
나는 요즘 너무 재밌지. 너무 행복하지. 나랑 똑 닮은 내 애기가 나왔는데 아 너무 귀여워서 미쳐, 미쳐.
어. 애기도 낳고 요즘에 또.
이 육아가 엄청 다들 힘들다고 하는데 솔직히 나는 너무 재밌거든.
에이.
진짜로. 형은, 형은 애, 형은 애 안 봤잖아.
너 아까 나, 나, 아, 너 아까 나 여기 있을 때 뭐랬어? 형, 나 요즘에 힘들어 죽을 것 같아.
그거는 이제 그거, 그건 이제 잠 못 자서 힘든 건 있지.
와, 너 형, 요- 그리고
잠 못 자서. 아니 근데 진짜 요즘 저 농구선수 애들 우리 때처럼 붙잡아 놓고 숙소에서 나가지 말라 그러면 다 어떻게 될까?
그건 모르겠어. 요즘은 숙소가 없지.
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 농구 더 잘한다. 팀원들끼리 그 뭉치는 그 팀워크를, 그 끈끈한 걸 무시 못 하잖아.
음, 그래서 너랑 나랑 낚시 가고 팀워크 맞췄네.
당연하지. 그러니까 형이 나랑 손발이 잘 맞는 거야.
진짜 운, 운동만 끝나면 낚시 갔어.
맞잖아. 어.
왜냐면 시골에서 할 게 없으니까 맨날 야 가자 그럼 낚시 가서 고기 잡아가지고 연못 우리 그 숙소 연못에서 풀어놓고.
맨날 같이 붙어 있으니까. 어. 어. 그렇지. 어. 뭐 계속 뭐 농구 팬들 사이에 뭐 옛날에 비해서 요즘 농구가 뭐 재미없다 뭐 이런 얘기들 나도 듣잖아. 근데 재미가 없는 게 아니라 우리 때에 비해서 막 키도 커지고 막 다 좋아졌잖아. 그러니까 그런 좀 선수들 간의 그 끈끈함이 좀 사라진 것 같아.
음.
어. 그러니까 이런 막 아기자기한 그런 플레이들도 안 나오고, 어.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나는 좀 아쉽지. 어.
이천이 년 우리 이제 아시안 게임의 또 금메달의 주역이잖아요.
어.
또 김승현 선수가 그 아시안 게임 결승에서 그 중국이랑 할 때 제가 그거를 집에서 딱 보는 순간 진짜 깜짝 놀랐는데 군대 안 가려고 진짜 피말르게 뛰더만이에요.
음, 음.
사람이 이게 뭔가 바뀔 때 뭐가 씌었다고 얘기하잖아. 그런 표현이 맞을 것 같아. 결승전에서 정말 달이 안 보이고 이 집중력과 이 모든 것을 쏟아낸다는 그 눈빛하고 어, 엄청난 활약을 했어요.
음.
엄청난 활약.
초조했지 사실.
아, 그 너 몇 분? 오 분?
삼 분 정도 남기고 십삼 점, 십삼 점.
삼 분을 그거를 십 점을 스틸, 어시스트 다 하면서 그걸 역전시키는데
그, 그때는 뭐 정말 뭐 팬분들이 맨날 아, 신이 잠깐 내려와서 김승현 몸에 들어갔다 이제 올라갔다고 하는데, 어, 내 농구 역사상 내가 수비를 그렇게 열심히 한 적이 없어.
어, 내가 그 얘기 아까 표정, 표현했잖아. 수비를.
설마 뭐 군대 면제 때문에 그렇겠어요? 어떤 대한민국을
아, 근데 그
그, 아니, 군대 면제 때문에 그랬어요.
사랑하는.
근데 처음에는 내가 그 생각을 못하고 보다가 이기고 이제 금메달을 따고 이제 나도 박수를 치면서 막 그, 어, 화, 이제 태극기가 올라가면서 뭉클함이 있더라고.
아니 근데 그, 응원했다고? 형이 울었어 그래서?
아, 이게 눈물이 살짝 나려고 했는데 내가 이제 좀 이렇게 참았지, 참긴.
어.
근데 그리고 나서 한참 있다 생각해보니까 아, 이 새끼 군대 안 가려고 <laughs> 저렇게 뛰었구나.
응. 본인이 본인, 본인, 본인도 아, 아시안 게임 그때 국가대표 가는 건데 본인이 안 간다 그랬어요.
제가 왜 안 간다 그랬냐면 그때 우리 좀 전에 통한 가연이가 뱃속에 있다 태어날 때라 제가 감독님한테 쳐대고 그러니까 제가 이번, 아, 그리고 또 우승할지도 몰랐고 워낙에 중국이 그때는 뭐 엔비에이 선수들도 많았고, 예, 첫애랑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아.
아. 음. 음. 야오밍 선수도 있었고.
이번 안 가겠습니다 해서 이제 제가 나왔는데 아, 좀 아깝다, 좀 아쉽다.
음.
나도 저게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한 번은 재밌는 게 뭐냐면 얘랑 나랑 낚시 갔는데 밤샜으니까 피곤할 거 아니야. 낚싯대를 싣고 얘 차를 이제 내가 옆에 타고 이제 얘가 운전을 하는데 이제 본인이 운전하다 살짝 이렇게 조금 삐끗한 거야. 그러니까 앞차가 갑자기 내리더니 걸어와. 근데 문을 뚝뚝뚝 열려.
기억난다.
얘가 창문을 쫙 내리니까 여기에 문신이 이렇게 있었거든.
음.
어? 얘 그때 나, 더우니까 나시 입고 있었거든. 사람이 아, 저 문 좀 내려보세요. 그래서 문 좀 왜요? 그러니까 아, 예. 아, 죄송한데 <laughs> 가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야, 아, 이런 것도 좀 쓸만할 때가 있구나.
하지. 그러니까 형도 하나 하라니까. 컨텐츠를 만들어.
유튜브 시작하시고 이제 덕담
제가 아까 이거 촬영 전에도 얘기했는데 좀 병철이 형이 좀 많이 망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뭐 망가진다라는 게 완전 뭐 거지가 된다 이게 아니라 형이 그러니까 평소에 안 했던 그런 모습들을 팬들이 분명히 원할 것이고, 형이 또 경험하지 못한 뭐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.
너 나 망가지는 모습 못 봤지?
그런 거를 좀, 좀 이렇게 체험 삼아 좀 해보기도 좀 하고, 같이 좀 서로 상부상조해서, 어, 형 혼자서는 절대 성공 못 한다니까?
아, 나 알지.
어?
알지.
어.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. 어, 나도 마찬가지고, 그래서 우리가 다 함께 이렇게 상부상조하는, 어, 그런 그림을 좀 잘 그려서 병철이 형의 좀 유튜브가 잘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망가지는 것은 좀
네.
그, 그 이름이 나왔나요?
아, 저 채널 이름은 김승현의 공놀이입니다.
공놀이?
<laughs> 아니, 내가 좀 잡기에 능하잖아.
이제 그런 거 이제.
공 가지고 하는 거.
어.
어. 뭐 축구, 당구, 당구,
아, 축구는 진짜 선수야, 선수. 당구 오백,
골프. 어.
골프 구십 대.
에이, 그거는 목 디스크 터져서 그렇게 된 거고, 제가 골프를 예전에 포 언더까지 쳤었는데 이게 지금 목 디스크 수술하고 나니까 이게 무서워가지고 세게 못 치겠는 거야.
아, 골프도 잘 쳐. 요즘에 이제 형이 좀 치는 거 아니지?
봤어, 스크린 골프.
스크린 말고 필드 나.
사실 병철이 형이 예전에 막 골프 막 저한테 가르치고 막 낚시도 가르치고 했는데 결국엔 다 나보다 못하잖아.
왜냐면 나는 즐기려고 하지 그거를 막 파고하진 않아요. 이런 거죠.
그리고 형은 좀 거짓말을 안 했으면 좋겠어.
무슨 거죠?
야, 승현아, 붕어, 야, 이만한 게 나와 막 이래. 붕어 이만한 게 나와. 가서 보잖아요? 요만해요. <laughs>
그래야 네가 가지? <laughs> 아, 뭐 가겠니? 김승현의 공놀이 화이팅! 팔월 십오일 날 오픈입니다. 많이 봐주십시오. 구독과 조, 좋아요냐?
음.
꼭 눌러주시고.
날으는 피터팬 김병철 화이팅! 근데 지금 못 나는데.
떨어졌어?
<laughs>
네. 지금은 떨어졌어. 네. 여러분, 여기 기억나시죠? 김승현 선수. 아, 저는 못 깼잖아요. 그래서 얘 시키려고.
저도 못 깰 것 같은데요.
찍게 했어.
슈터가 못 깼는데 내가 어떻게 깨? 양손으로 던져도 되는 거야?
어, 그럼 되지. 되지.
어.
다 되지. 발로 던져도 되고 다 되지.
많이 던지는 게 유리하겠네.
그렇지.
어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. 화이팅!
화이팅! 아직, 아직. 아직, 아직. 해, 해.
뭐 하는 거예요?
백오십 점, 백오십 점은
다음 달 백오십 점 넘어야 돼요.
어렵다, 이거.
팔이 아프다, 이거. 해!
어, 뭐 하나도 안 들어가.
어, 됐어. 아, 백오십 점을 못 넘는 매직손.
이게 뭐야? 아, 그 제 백오십 점 못 넘겨서 끝인 거야?
야, 매직의 손도 여기서, 야, 이 두 번밖에 못 갔어.
아우, 백오십 점 넘으면 돼요, 이제.
어, 힘들어. 양손으로 던져볼까?
네가 알아서 해.
나 양손잡이니까.
아, 양손 돼요.
계속 던져야 돼.
아, 야, 이게 이렇게 어려워? 땀난다, 땀나, 와. 야, 육백구십육 점 누구야?
아, 못해, 못해.
아유, 못해, 못해. 알백일 것 같아. 아, 오랜만에 슛을 너무 많이 던졌네.
자, 안 됐습니다. 자, 슈터, 가드. 김승현 국가대표도 실패. 자, 다음에는 다른 국가대표를 데리고 올 수 있어요.
어, 땀나네, 이거.
그때 좀 기다리세요, 좀. 예.